추가 테스트를 어디서 본다고 했지?
어, 형상,
어, 희송.
어디 가던 길이야?
아, 김건 추가 테스트 하는 거 보러 가려고?
아, 나도 찾고 있었는데.
어? 너도 김건 하는 거 보러 가려고?
아, 그렇다기보단 그냥 요괴학교에서 떨어진 사람이 어느 정도인지 알고 싶어서.
아, 어,
얘들아, 여기서 뭐해?
추가 테스트 보는 곳 좀 찾고 있었어.
아, 그래? 가던 길이었는데 같이 가자.
그래? 여기서 보는구나.
잠시만, 저 사람들이 전부 탈락 위기인 사람들이라고?
이건 거의 전교생 아닌가?
미리 다 요괴 상태로 변신해 놓은 것 같네.
지금부터 추가 합격생 선발 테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이번 테스트는 학생들끼리 겨뤄 최후의 1인이 되신 분만 합격되시는 겁니다.
뭐?
이 많은 사람들 중에 한 명만 통과된다고?
그러면 아무도 안 싸워서 1인을 결정하지 못하면 어떡하나요?
제한 시간이 존재할 예정입니다. 제한 시간 안에 최후의 1인이 결정되지 않으면 전부 탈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잔혹하네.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있나?
그럼 모두 준비 시작!
김건 화이팅! 저기 김건은 도망쳐 다니기만 하는데?
왜 저래?
김건, 할 수 있어!
야, 너 왜 도망만 치냐?
난 싸우기 싫어.
그렇게 마음이 약하면 그냥 여기서 나가!
아!
그렇게 맞고만 있을 거야?
도깨비님.
너 네 친구들하고 떨어지고 싶어?
아, 아니요. 저는 꼭 이 시험을 합격해야 돼요.
그러면 여기서 살아남아야지.
하...
앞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마음이 그렇게 약하면 어디다 써먹으려고 있어.
저 그 기술 쓸게요.
그걸 여기서 쓰겠다고?
전부 다 쓴다는 건 아니고 조금만 사용하겠습니다.
그래, 네 마음대로 해.
봉인해제 40%.
결과가 나온 것 같네.
뭐야?
이게 김건의 능력인가?
최후의 1인이 결정되었으므로 시합을 종료합니다.
어?
어, 김건! 아까 그 힘은 뭐야?
<laughs>
어, 얘들아, 우리 곧 수업 시작하겠다.
어, 빨리 가자.
여러분들 지각하셨네요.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좀 더 빨리 움직여주세요.
네.
네.
수업하기 앞서 우리 반 학생들이 단체로 내일 현장 체험 학습을 쓰셨던데 다 같이 어디라도 가시나요?
어,
어? 내일이 제 생일이어서 다 같이 놀기로 했어요.
아, 3일 동안.
제가 3일 동안 쭉 놀아야 적성이 풀려가지고.
아, 그렇군요. 미리 생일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오늘 수업은 앞으로 요괴를 잡을 때 동료와 연계를 해서 퇴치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 상황을 좀 더 도와주고자 자신의 능력은 어떤 포지션에서 하면 좋을지 여기 종이에 한번 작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내 요괴의 힘이 공격적이니까 그럼 딜러 쪽인데? 하지만 생명의 신의 힘은 서포트 쪽이니까 올라운더라고 써야겠다. 근데 이렇게 쓰는 게 맞나? 코니, 넌 어떻게 썼어?
뭐야, 이거 막 대화해도 상관없는 거야?
뭐 시험은 아니니까 상관없지 않을까?
그렇구만.
그래서 뭐라 썼어?
어, 다 죽이는 포지션이라고 썼는데.
에? 그게 뭐야?
자, 모두 작성해 보셨나요?
네.
네.
그럼 이제 앞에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내일부터 모두 형상 생일 파티 하러 가니까 3일 뒤에 보겠네요.
아,
그럼 모두 안녕.
형상, 그럼 내일 몇 시에 갈 거야?
아침 일찍 갈 것 같아.
근데 그 요괴는 어디에 있는 거야?
내가 조사한 걸로는 은신처로 추정되는 곳이 두 곳 있어.
추정이라는 말은 거기에 없을 수도 있다는 거네.
그냥 두 곳에서 막대한 요괴 힘을 느낀 거야.
아,
근데 웬만한 강하고 예리한 요괴들은 자신의 힘에 기척을 눌러서 알 수가 없을 텐데 어떻게 알고 있는 거야?
나는 내 요괴의 힘으로 기척을 알아내는 방식이 아니라 또 다른 나의 힘으로 알아낸 거라.
또 다른 힘?
퇴마사의 힘인가?
아니면 2년 전 우리 모두를 살린 힘이지 않을까?
관심 없고, 그래서 그럼 두 곳을 두 팀으로 나눠서 갈 거야?
그건 리스크가 좀 크니까 한 곳씩 다 같이 가자.
그럼 이제 내일 피곤하지 않게 이만 자러 갈까?
그래. 모두 잘 자.
잘 자.
나.